자, 옛날에 1919년에 물가가 이렇게 올랐을 때 망한 사람의 예를 들어 드릴게요. 물가가 오를 때 어떻게 하면 망하냐. 1919년 조선에서 유관순 누나가 3.1운동 하던 때 독일의 과부가 있었는데 이 여자가 스위스에서 4년을 지내고 독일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그런데 그 스위스로 놀러 가기 전에 1919년에 독일 집에 살았을 때 은행에다가 60만 마르크, 그러니까 미국 돈으로 7만 달러를 예금을 해뒀대요. 현금 예금을 해뒀대. 그리고 4년 만에 돌아왔죠. 스위스 갔다가 4년 만에 돌아왔어요. 그랬더니 은행에서 편지가 왔는데 뭐가 왔냐면은, 아, 고객님이 예금했던 60만 마르크는 너무나 작은 돈이 되어서 그러한 지폐가 없어요. 그래서 차라리 100만 마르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러고 봤는데 편지 봉투 우표가 100만 마르크 우표야. 예. 이렇게 거지가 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를 때 신사임당을 집에 꼬기꼬기 모아두면은 망하는 겁니다. 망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돈 버냐? 자, 이렇게 물가가 올라갈 때 돈 버는 방법. 이거는 뭐냐면 돈을 많이 빌릴 수 있을 대로 돈을 많이 빌려라. 그리고 물건을 사둬라. 썩지 않는 물건. 돈을 많이 빌려서 썩지 않는 물건을 사둬라. 뭐 금덩어리 같은 거 좋겠죠. 달러 좋겠죠. 또 무슨 땅, 땅도 좋겠죠. 뭐 저수지 같은 거 좋겠죠. 저수지에 있는 물 가둬놨다가 농부들한테 주면서 물값 받으면 되니까 그 물값 올라가면은 물값 오른 대로 또 받고, 그러니까 뭐 그 가치가 있는 거, 자산이 있는 물건을 사둬라. 그래서 실물, 그러니까 동산이나 부동산, 그러니까 돈은 안 돼요. 예, 화폐는 안 됩니다. 종이는 안 돼. 예, 은행에서 대출을 할 수 있는 대로 해라. 자, 독일에서 그 당시에 돈 번 사람이 뭐 했냐? 은행에서 돈 빌 수 있는 대로 빌려가지고 광산을 비롯해서 회사들을 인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물건값이 자고 나면 올라가고 자고 나면 올라가니까 돈 버는 거죠. 그렇게 해서 번 돈은 버는 즉시 현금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외국 돈으로 바꿔서 달러로 바꿔서 외국으로 빼돌렸다. 예, 이렇게 해서 버는 돈을 달러로 굳히기를 하는 겁니다. 금덩어리는 들고 다니려면 힘들으니까 달러가 좋겠죠.